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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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들린다. 어!
야, 이 무슨 소리, 무슨 소리, 무슨 소리, 무슨 소리. 딱 하나만 들어. 어, 에이. 아니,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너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. 어, 에?
어!
에, 에.
아, 이거 우리
지형이 왜 이거 이렇게 돼 있냐?
마크는 운빨 망게임이야.
오, 석탄이다.
어?
석탄. 왜?
아, 막대기 불편하게 하나 남네.
아, 깜짝아, 뭔 줄 알았잖아.
짜증나. 막대기 나 있어. 나도 하나만. 오케이. 진짜 하나만 주네.
하나만 달랬잖아.
나무 곡괭이는 나중에 땔감으로 쓰자.
그래. 아니, 근데 석탄 많은데?
나무도. 뭐 어때? 절약해, 절약해. 환경 생각해야.
에, 그래, 그래, 그래.
오! 한강이다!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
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물고기 잡자.
물고기 다 죽었는데?
오! 침대, 침대, 침대.
Yes.
돌로. 이번엔 내가 돌도끼로다가 찍어! 양털 몇 개 있어.
만들어, 만들어.
오! 까비. 다음은 내 거야.
아, 내 거다.
아이.
보트.
만들었네. 오! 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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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어?
꼈어, 꼈어, 꼈어. 아! 열매를 빨리 피회복을 해야 돼.
야, 왜 이렇게 많아?
아, 따가!
어, 포탈이다. 난파선도 있는데? 어, 금이다, 금.
보자. 오케이.
어이, 어이, 빨리 깨져, 빨리 깨져.
두 개 더 있다. 그럼 근데 돌곡괭이로 깨지긴 함?
어, 어. 아?
육지다!
Yes.
오!
오.
말이다!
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, 말, 말.
아니, 마을이라는 줄 알았네. 아이.
집 짓는 거 어때?
집. 그러니까 뭐가 안 일어나는데?
헛소리 사람이 없으니까.
공포모드 치고 뭐 별것도 아니네? 아, 근데 곧 밤 된다. 우리 빨리 지어야 돼.
지붕은?
어, 오케이. 어, 잠깐 해진다. 어, 잠깐만, 나 나무가 없어.
흙으로 막아!
빨리 빨리 흙을 막아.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.
겉만 멀쩡한 부실공사.
이야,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상쾌한 아침.
이게 지금 낭비되어 있는 거 있다.
에이, 내려갈 수 있나? 야, 잠깐만, 나 죽어.
어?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니야?
이번 영상 망했나? 어, 야, 야, 뭐 나왔어.
왜, 왜?
야, 말하자마자 나오는 게 어딨어? 너 안 보였어?
안 보이는데?
아니, 왜 나만, 너 또 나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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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들린다. 어!
야, 이 무슨 소리, 무슨 소리, 무슨 소리, 무슨 소리.
괴물소리, 괴물소리, 괴물소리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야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?
어찌 비가 온다고?
비 온다.
이거 괜히 한 거 같은데?
We are gonna die. 일단 집 안엔 없어.
나도 나갈 거야.
여긴 없어, 여긴 없어. 너가 카메라잖아.
아이, 왜. 아, 나 무서워. 야, 야!
나팔소리, 나팔소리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방금 소리 들렸어.
지금 우리가 죄인이야.
아, 예? 우리 뭐 했는데?
환경 파괴.
어?
살생.
어? 인정.
곱게 죽지 못할 것 같아. 어. 원래 3세판이라잖아.
딱 하나만 들어. 어, 에이. 잘 있어, 잘 있어, 잘 있어.
어. 아이, 거기 계속 입 벌리고 십자가 들고 있다니까, 너네.
개 시끄러워, 개 시끄러워. 뭐라고? 잘 있어, 잘 있어. 나 먼저 갈게, 나 먼저 갈게.
어.
번개가 왜 걸려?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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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
이것 또한 하늘에 버리니.
어, 됐다. 소리 좀 줄일게. 아니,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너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. 어, 에?
어, 이 소리야, 이거야, 이거야.
뭐야, 왔어, 왔어?
왔어.
아, 제발요, 제발요.
벽 뚫고 땅 벽에서 올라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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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, 뭐야.
보드 설명을 보니까 첫 번째 죽음을 조심하래.
그래? 우리 죽었는데?
그거 같아.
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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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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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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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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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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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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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아,
어, 갔어, 갔어, 사라졌어.
어,
이제 우리 계속 추적받는 거야, 매 밤마다.
아, 야, 야, 그거 빨리 아침 만들어야 돼, 우리. 어, 너무 무서운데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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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뭐, 아, 아니지, 아니지.
소환 아니야, 소환 아니야.
아, 아, 깜짝 놀랐네.
어, 이건 나타나는 거 아니야. 나 일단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 것 같거든.
에, 에,
아, 이거 원래 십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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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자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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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아, 진짜 하지 마.
아,
야, 닫아, 닫아, 그냥 닫아. 아, 이거 왜 울어, 왜 울어. 닫으라고. 아니, 닫으라고, 닫으라고. 또 나올 거지, 너. 또 나올 거지.
아니야, 십자가는 안 나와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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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나 진짜 못하겠어.
여기서 끌까?
아니야, 아니야, 끄면 안 돼.
다음 밤까지 버티라고? 그래, 설마 나오겠어?
그래, 나오겠냐?
몰라.
어어어어? 야, 너 투명 걸렸어. 야, 뭐 들어봐. 아, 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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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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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, 왜? 아, 왜, 왜, 아, 왜, 왜, 뭐야, 뭐야. 아니, 또 왜 이래.
또, 또, 또.
아, 참. 야, 야, 야.
아, 또.
안녕? 어?
어?
튕겼는데? 예? 야, 미쳤다고? 아니, 아니, 뭔 소리야. 아니, 튕긴 거야.
아, 이거 잠깐, 이거 잠깐. 아씨. 야, 십자가 왜 이렇게 많아? 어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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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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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봤어, 봤어, 봤지, 봤지, 봤지.
봤어, 봤어. 여기 막는다?
한 개.
어, 여기 깜빡, 깜빡, 깜빡이야.
뚫고 있다, 뚫고 있다, 지금.
아, 야, 야, 야. 아, 우리 집 왜 이래, 우리 집 왜 이래?
그나마 그게 더 빠른 것 같은데.
너 없는데?
한번 본 걸로 우리 충분하지 않을까, 이제?
그럴까? 그럴까?
끄자, 끄자.
가자, 가자, 가자.